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대수대명을 해줘야 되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대수대명이라 하면 뭐 닭이라든지 북어, 허수아비 이런 용품으로 해서 대체해서 희생을 시켜서 치유하는 그런 행위를 말을 하는데요. 이 조상 빙의가 되어 있어서 정신질환이 발병하시거나 또 상문살이 맞아서 이 죽을 운명이 아닌데 살로 인해서 죽음을 운명에 놓여 있는 그런 분들, 이런 걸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분들, 중환자에게 대체물로다가 대수대명을 해서 이 죽음을 막아를 주는 그런 대수대명인데요. 생명 연장과 고통 없이 조금 더 생명을 연장시켜 드리는 거지, 대수대명을 했다고 해서 몇십 년을 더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 불과 몇 년이라도 고통 없이 남아있는 가족들과 시간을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을 운명을 영원히 살려드리는 게 아니고 대수대명을 통해서 이 의뢰를 하시는 분들 신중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예, 신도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수 혈액암을 이렇게 앓고 있던 분이었어요. 십 년 동안. 그런데 투병 중이었던 이분의 예, 증세가 자연 발생된 게 아니고 예, 사출 공장에서 화학약품 공정의 과정을 수작업하시던 그런 분이었는데 이런 피해를 입게 되신 분이죠. 아들이 삼십 대 초반이라 장가도 안 갔었고요. 이 아드님이 이제 정신을 차려서 회사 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결혼도 이렇게 하고 손주도 안겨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 대수대명을 의뢰하게 되었어요. 아버지에게 효도하려는 그런 마음으로 이 혈액암 재발했다는 이 병원의 소식을 듣고서 통보를 받고서 마음이 급해진 거죠.
다행히 머리 위에서 머리 뒤통수로 옮겨져서 이 두개골 절개 수술을 해서 이렇게, 어, 치유한다고 했을 때 치유할 수 있는 보장은 못했어요. 대수대명을 그래서 의뢰를 해서 진행 후 이 병원에 다시 또 이제 입원을 했어요. 치료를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병행, 약물과 병행 치료를 하기 위해서 그런 절차를 거치게 되었는데요. 또 병원에 입원해서 이제 수술 날짜에 임박해서 또 이렇게 병원에서 엠알아이 검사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비교를 해보고서 의사가 희한하게 나았다는 거예요. 아예 신기하게 이상하리만큼 흔적도 없이 의사가 태어나라고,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병원에 이제 두개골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해서 대수대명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러고서 입원해서 이렇게 두개골 절개골을 수술을 하시려고 하셨는데 병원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대수대명을 한 이유죠. 그래서 이렇게 집으로 돌아와서 아들이 아버지를 놀리면서 팔자에도 없는 빠방이가 됐다고, 어느 절에서 오셨느냐고 이렇게 부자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분은 신의 빙의, 조상의 빙의로 이런 몸으로 고통을 받고 있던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대수대명과 천도제를 병행해서 이런 성부를 보신 사례인데요. 죽은 운명은 아닌데 예상치 못했던 죽음의 문턱에 있으신 분들, 의학적 힘을 빌려서 치유해보려 해도 치유는 안 돼요. 하지만은 대수대명을 해줌으로써 이와 같이 고통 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분들의 특징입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어, 정말 신기하게도 대수대명을 하고 나서 병이 나았다는 것도 정말 신기한 것 같고 정말 조상의 덕을 본 게 아닌가 싶은데, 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대수대명 해줘야 되는 사람들은 잘 상담을 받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